그림자, 근심의 그림자, 저주와 재앙의 그림자는 다 사라지고 빛의 거룩한 추석 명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빛의 추석, 추석 명절이 천대까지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리라. 우리가 당대도 장담 못하잖아요. 내일도 우리 장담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그리고 우리들에게 천년의 응답까지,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천배의 축복까지. 그러므로 너희는 행복자라. 너희는 행복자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번 명절을 지내신 여러분들에게는 행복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나라, 우리, 우리나라는 고의적으로 우상 문화를 생겼던 나라예요. 귀신 섬기고 미신을 섬기고 이렇게 아주 사악스러운 이런 귀신의 문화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우린 그런 면에서 익숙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절대로 너는 나를 너를 위하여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물속에 있는 그, 그 어떤 것도 만들지도 말고 섬기도 말고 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게 되면 죄를 갚되 너희 후손들 삼, 사대가 빛을 못 보고 어둠 속에서 저주와 재앙을 받게 될 것을 말씀을 주고 계셨고요. 육 절에는 완전히 희망찬 메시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리라. 카리스, 칼로 이루었던 하나님의 응답은 카리스로, 이 카리스가 카리스마로 올 뿐만 아니라 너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희는 두나미스, 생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속에 너희들이 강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너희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이 땅에서 생에서 가장 중요한 축복받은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내 자신을 이겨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승리할 수 있는 복 있는 삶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은, 세상에는요 새로운 것이 없어요. 다 준 거예요. 다 헌 것이에요. 다 가짜들도 많아요. 너 쓰레기도 많단 말씀이거든요. 모두가 다 이 땅에서는 새 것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솔로몬이가 말하기를 해 아래서는 새로운 것이 없나니. 그래요. 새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나오는 새로운 것이 있어요. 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피, 새로운 피조물이니 이전 거 다 지나갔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이죠. 또 성경 말씀 보게 되면은 시편, 아, 이사야 사십 편 삼십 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독수리 날개치 올라같이 새 힘을 얻으리라. 우리들에게 힘이 없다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정복할 수밖에 없는 새 힘을 얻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독수리 날개치 올라같이 우리가 나르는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독수리와 같은 은혜 속에서 우리를 비상에 만들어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추락된 인생이 아니고 나락에 떨어진 인생이 아니고 우리 만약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정복 다스릴 수밖에 없는 축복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 보게 되면은 이제는 우리가 이제 예전 것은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오늘부터 이전 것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예수 없었던 이전 것, 내 인생으로 살아왔던 이전 것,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았던 이전 것 다 사라지게 만들어야 돼요. 버려야 돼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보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목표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천대의 은혜를 받을 사람이요, 천년 응답 받을 사람이요, 천배의, 천배의 복을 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 일은 잊어버려야 돼요. 옛 추억에 사로잡힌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옛날 과거에 우리가 묶여 사는 인생이 되어서 안 되는 사실이죠. 마귀들은 옛날 것을 들춰내가지고 우리들을 사주팔자 운명 속에 집어넣지만, 보라, 내가 너희에게 새 일을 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부르신 자의 그 부름에 합당한 자가 되어져서 크고 놀라운 새로운 일을 행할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어요. 마음을 비운다. 마음을 좀 깨끗게 한다. 그럴 필요 없어요. 뭐 때문에 마음을, 마음을 비웁니까? 마음의 주인은 예수님만 마음의 주인이셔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신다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부르신 그 부름에 합당한 사람이 된다고 한다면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가 기도한 대로, 네가 소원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 이루어지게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다 이루리라. 능치 못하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들에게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소원을 만족해 하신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보니까 복음 모르게 되게 되면은, 하나님 말씀을 모르게 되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요, 명절쯤이 돌아오게 되면 산에 가서 찬물로 목욕 재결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공을 들입니다. 뭔가 모르게 손에, 손을 비벼가면서 공을 들인다는 사실이지요. 공을 들이면 들일수록, 찬물을 모여가면 모여갈수록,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을 비우면 비울수록 망하는 거예요. 왜 비웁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으니 우리 마음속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 계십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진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사실이죠. 모든 능치 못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허전하다고 외로운 존재로 말할 필요 없어요. 나는 세상을 보고 사람을 봐도 만족함이 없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만족하고도 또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 축복이 있어지게 된 것을 믿으실 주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요, 우리의 교회를 다녀도요, 오직 예수가 돼야 돼요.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 사실이죠. 그렇게 되면은 충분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거니와 우리 미래와 장래에 하나님께서는 있어야 될 모든 것들을 아시고 때를 따라 돈 의료로 채워진다는 사실이죠. 아무쪼록 우리가 예수 믿어도 종교생활하고 있다면은요, 이 종교생활은 영적 문제, 마귀 문제, 귀신 문제, 형체도 없고 물체도 없고 이름도 없고 눈으로 감각으로 느낄 수 없는 귀신들이요, 얼마나 얼마나 이 땅을 가지고 창궐하게 역사하고 있는지 몰라요. 저 용와대에서부터 비롯해서 저 대통령 두 사람 마누라까지 전부 다 완전히 웃겨 싸움을 당해 만들어가지고 이 나라 이민족이 얼마나 어려운 꼴을 당했습니까? 세상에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바보 나라 되고 말았어요. 창피한 나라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정권이 결국 무너지고 말았지 않습니까? 망해버린 거 마는 거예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 산산이 부서지리라는 그 말씀처럼 어떻게 감히 귀신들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이 나라 이민족을 하나님 교회를 다스릴 수 있겠냐 말이거든요. 결코 우리 용납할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성경의 영적 문제를 빼버리면 영적 문제가 뭔가 모르겠다고 이렇게 빼버리고 있다면 홀리 바이블 성경은 성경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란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이고 우리는 천국을 기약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 문제, 귀신 문제, 영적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로 교회의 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맛을 어디서 찾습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말씀 보게 되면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그 맛을 어디서 찾습니까? 밖에 버리고 아무 쓸데없이 버려지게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정말 절, 절대로 이 땅을 썩지 아니하도록 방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 땅에 맛이 없는 세상에 맛이 있게 만들어 놓는 그런 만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있는 것이 바로 세상의 소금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복음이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정신적인 병과 영적인 병은 조상들이 모르고 모르고 모르고요, 사스럽게 장단지에다가 또 밖에 나가가지고 고목나무를 절하고 피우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정 가문에 아주 귀한 자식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잠 못 자고 기다리고 있는 자식들이 얼마나 많고 방황하고 있는 자녀들이 얼마나 몰라요. 그래서 조상의 죄가 적지 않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나 당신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가지고 예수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는 소중하고 귀하고 다행스럽다, 다행스럽다, 잘했다, 잘했다. 우리 할머니 예수 믿는 것은 너무 잘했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예수 믿는 너무 잘했고, 우리 자식들이 예수 믿게 된 건 너무나도 잘했다는 사실이지요. 다른 거 다 없어도 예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대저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부모에게도 하는 것도 아니고 조상들이 하는 것도 아니라고 그래서 귀신에게 하는 것이 귀신. 우리 가정의 삼, 사대까지 멸망시키는 귀신, 우리 자녀들 빛을 보지 못한 귀신들이 그동안 우리들이 모르고 모르고 귀신들에게 제사를 지냈다는 사실 아닌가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벌받을 일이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본문 말씀 보니까 질투하는 일이었단 말이에요. 삼, 사대 아주 고약스럽게 저주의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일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했단 말이거든요. 무슨 일인지 무슨 축복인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나의 구주를 믿게 된 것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나의 구주로 나게 믿게 된 것이 얼마나 다행스럽고 얼마나 얼마나 우리들에게 행복한 일인지 알 수 없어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이 없어요. 주 예수보다도 우리들에게는 소중한 것이 없다는 사실이죠. 불신자들이 죽으면 그 사람이 귀신이 되어서 우리 집에 돌아온다, 그런 말 하잖아요. 돌아오는 거예요? 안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옵니다. 작년에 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돌아오듯이 더러운 귀신이 죽지도 않고 우리 조상 대대로 지옥 보냈던 귀신들이 떼거리를 몰려와가지고 상차리라고 하잖아요. 제사지라고 하잖아요. 축문을 외우라고 하잖아요. 지방문을 외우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축문이, 축문을 읽는 것이 우리 아버지는 매달 며칠이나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를 돌아가게 만들었던 귀신 우리 집에 와라, 와달라는 거예요. 신이 우리 집에 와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되는 것인데 귀신을 영접하고 그냥 영접하고 또 아니에요. 상 차려가지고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들어가지고 상 차려가지고 귀신을 불러들이고 귀신 앞에 상 차리고 절하고 말씀이죠. 그리고 귀신들이 먹다 남은 음식물을 나눠 먹는 것을 음복이라 하잖아요. 쓰레기를 먹는 거예요. 그걸 먹고 취하고 그걸 먹고 체하고 그거 먹고 서로 트름하고 말씀이죠. 얼마나 귀신 같은 그런 악한 참 추접스러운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귀신, 귀신 생긴 사람들 보면은. 그래서 결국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망하고 말아요. 한번 충분 한번 읽어볼까요? 사진 먹기 있더라 보니까 귀, 아버지 귀신이 우리 집에 와달라는 거예요. 초청하는 거예요. 아들이, 장남이 온 집안 식구 무릎 꿇고 뭔 죄를 지었다고 귀신한테. 뭔 잘못이 그렇게 많다고 온 집안 식구 전부 다 하얀 옷을 입고 때때, 때때 옷을 입고 상 차려가지고 자기들이 먼저 먹지 뭐 귀신이 먼저 주냐 말이거든요. 사람이 한번 살다가 죽어버리면 천국 가고 천국 간 것은 끝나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죽어버리면 지옥 가는 거 끝나는 거예요. 오도 못한다 사실이고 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럴싸하게 말해가지고는 오는 것처럼 말한단 말이거든요. 그리고 멀쩡한 며느리도 굉장히 고생시키려고 요즘 며느리 데모를 일으키고 있어요. 우리 제사 못 지낸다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동남아시아 노예 여행을, 뭐 여행을 갔으면 갔지, 제주도로 여행, 여행 갔으면 갔지, 자식들로 같이 갔으면 갔지, 미래를 준비를 하려고 그러지. 며느리들이 옛날 몇 대 돌아있던 그런 어른들 때문에 말씀이 기들 때문에 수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걸 모르고 못 모르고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계속적으로 전부치나 못하라 그렇게 되면은 며느리 속상합니다. 그러고는 이 집 떠나갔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명절 이후에 이혼일이 제일 많았단 말씀이지요. 왜 그런가요? 마귀는 흩어버리는 잔치입니다. 마귀는 이와 같이 가정과 가문의 모든 것들 전부 다 뭉치고 단합을 만든 웅림령이 등산이라 흩어버리는 존재가 마귀 역사입니다. 그러면 제사는 뭔가 우리가 이제 이야기 좀 해보겠는데요. 원래 중국에 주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주자, 주공. 굉장히 영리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자기 집에서 공부하려면 머리 안 들어가. 아주 굉장히 큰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근데 그 사람이 큰 공부를 했어요. 상나라의 왕이 죽어서 그 왕의 아들이 왕의 대접을 받게 돼요. 어, 너무 어려. 그러니까 그 왕을 업고 다니면서 그 시중들, 신하들과 같이 그 회의를 했던 사람이 바로 주공 주자란 이 사람이에요. 막한 그런 권력 가졌게 됐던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저 고향을 떠나서 얼마나 얼마나 깊은 데로 들어가서 공부를 했는지, 뭐 무슨 고시 시험도 아니었는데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버지가 굶어서 죽어, 굶어서 죽었어. 고독사로. 그렇지 않겠어요? 아버지를 위해서 뭔가 음식을 차려놓고 와야 되는데 맨날 매일 죽어서 그냥 산속에 혼자서 공부를 하고 아버지는 혼자서 그냥 장가를 갈 일이 장가도 안 가고 있었던가 보지. 그래 죽었어. 왜 죽었냐? 사인을 물어봤더니 굶어서 죽었단 말이에요. 아들이 공부를 했던 아들이 마음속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자기가 먹어야 될 밥상을 아버지 앞에 올려놓고 아버지 살고 있던 고향에다 다 방향을 맞춰가지고 제사를 지냈어요. 아버지, 내가 밥을 안 먹고 아버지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봤냐? 제자들이 본 거예요. 눈에서 눈물이 흘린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아, 이렇게도 부모를 순종하고 이렇게도 부모에게 효도를 하는구나. 거기서부터 제사법이 나왔다는 사실이죠. 이래서 중국의 문화가 됐다, 중국의 이 제사 문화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사신들이 중국에 가가지고 어, 제사를 지내는데 뭐 그냥 상차림 뭐 하거든요. 어, 저렇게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사신들이 제사법을 가지고 와가지고 한국에 퍼뜨렸던 것이 제사 문화입니다. 한국에. 우리나라의 문화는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이것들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귀신들을 가정마다 가문마다 다 불러들이는 꼴이에요. 그리 안 해도 오고 싶은데 상 차려주고 오라고 부르고 이와 같이 충분히 영혼이 충분히 전부 오라는 이야기거든요. 콜을 콜. 귀신들이 붙을 수 있까지 다 버려요. 대가리를 전부 다 굶고 있는 귀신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음식물의 기를 다 빨아간단 말이에요. 음식. 그래서 제사에, 제사상에 올라왔던 음식들은 다 맛이 없습니다. 먹어보면 전부 다 퍽퍽하단 말이거든요. 기가 없어, 기가 없어. 먹어봐도 전부 다 화풍생이라. 꼭 저 가게에서 파는 뻥튀기가 똑같은 그런 꼴이라는 사실이죠.
저는 물어봐요. 제사 지내는 사람들에게 제사를 왜 지내냐 물어봅니다. 부모에게 된다는, 부모에게. 그래요? 근데 야고보서를 보게 되면 귀신은 우리를 속이는 존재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했고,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사 장 말씀 보니까 악한 마귀는 우리를 이처럼 혼비케 만들어 놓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마귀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 보니까 우리를 미혹해서 걱정 근심으로 이와 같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어 죽게 되게 하면 지옥으로 보내는 존재가 바로 마귀라고 그랬거든요. 요즘에 금요일날 뉴스를 보니까, 밤에 뉴스를 보니까 젊은 며느리들이 전부 다 혁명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이래요. 우리는 절대로 제사를 안 지낸다는 거예요. 시아버지의 얼굴도 본 적이 없고 시어머니 얼굴 본 적이 없는데 뭐 때문에 내가 제사를 지내냐는 거예요. 안 지내는 거예요. 남편이 제사 지내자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측은덕 때문에 들어쌉니다. 안 지낸다는 거예요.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어머니, 내 어머니냐. 나는 얼굴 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안면몰수 다 해가지고 제사상을 걷어버린 거예요. 잘한 것이 못한 것이 난 모르겠지만, 저는 모르겠지만은 예수 믿는 목사로 봤을 때는 그나마 그것도 잘한 것이다. 왜? 저주받지 않으려고, 재앙받지 아니하려고, 삼, 사 대까지 어려운 가정과 가문에 어려운 문제 갖다 주지 아니하려고 차단시키기 위해서 거기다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쳤으면 좋을 뻔했는데 예수를 알아야죠. 또 면장이지. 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조상들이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갑니다. 우리가 돌아갈 고향은 영원한 천국이에요. 예수 믿었던 우리 부모가 돌아가셨다면 천국 가셨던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저희 할머니, 저희 할아버지, 저희 어머, 어머니, 아버지도 전부 돌아가셨기 때문에 천국 가셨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들이 다 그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하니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밖에 없어요.
다른 어떤 이상스럽게 이름 집어넣은 이름이 없어요. 베드로, 뭐 요한 그런 이름도 필요 없는 것이고, 엘리야, 예레미야 그 어떤 선지자 이름도 필요 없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한마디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천국 갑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 천국백성이 됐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믿는 사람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일 장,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믿음의 결국 영원 구원이라 했지 않습니까? 두 말 없어요. 한 말, 한마디. 믿음의 결국, 믿음의 피스토스, 믿음의 결국은 천국이란 겁니다. 구원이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천국 가기 전인데 천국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천국처럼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행복자가 있기 때문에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시고 항상 범사에, 범사에 감사하시고. 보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니까 부자가 이 땅에서 그야말로 호화호식으로 자색 옷을 입고 날마다 술에 취하고 물에 취하고 전부 다 취해서 인생을 살았는데 언제 어느 순간에 세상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지 몰랐단 말이에요. 눈 뜨고 보니 지옥 가버렸네. 부자가 너나 세상 살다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옥 갔단 말이에요. 그러나 지옥 가서 보니까 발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옥이라는 것은 고통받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동, 자기 집에 동생들이 다섯이나 있는데 자기가 똑같이 죽으면 그렇게 올 것 같아서 나사로를 통해가지고 내 집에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내 동생 다섯 명 예수 믿게 만들어가지고 천국에 오게 만들어 이와 같이 호소를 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이 땅에는 많은 전도자가 있다. 전도자 말 안 듣는 사람이 무슨 나사로가 한다 해서 말 듣겠냐. 그래 안 살았을 때는 얼마나 무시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 믿고 자녀가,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참으로 뭐 별의별 말 다 해도 필요 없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천대까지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천지응답, 응답까지 받을 수가 있고 천배의 복을 하는 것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이 모든 보장됐던 사람이, 사람이므로 우리는 가연 행복자인 것을 백 번을 말해도 우리는 고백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나 불신자의 결국은 영원한 지옥이라는 사실이죠. 결론 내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요?
내 자신에게, 여러분 자신 속에 있는 그 양심을 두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젊은 스데반이가 순교를 당했었습니다. 청년이었어요. 근데 순교를 당하기 직전에 스데반이가 오직 하나님이에요. 오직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이처럼 무릎 꿇고 순교를 당하는 그 시간표 속에서 스데반이가 기도를 했습니다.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내 말에 귀를 기울였던 우리 예수님께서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순교 당하기 직전에 있는 스데반의 그 영혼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누구 손에 맡길랍니까? 언젠가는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귀함을 하나님 나라 간다고 했을 때에, 운명의 세상에서 우리 운명이 끝나고 있을 그때에 여러분의 영혼은 육신에 떠난단 말이거든요. 육신에서 떠난 그 시간표 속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혼을 누구 손에 맡길랍니까? 맡겨야 할 것, 맡겨야 할 것 아니겠어요? 목욕탕 하게 되면 자기 옷을 전부 다 목욕탕 주인에게 맡기고 금은 보석이 있다면 주, 주인에게 맡겨야 될 것 아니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내 영혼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내 영혼이 얼마나 귀합니까? 귀하고 귀한 내 영혼을 누구 손에 맡기겠습니까? 오늘날의 불신자들은 전부 다 귀신의 손에 맡기고 있어요. 절간에 가서 귀신에 맡기고 있습니다. 무당한테 귀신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 손에 내 영혼을 맡기겠습니까? 누구 손에 내 자녀들의 앞날을 맡기겠습니까? 누구 손에 우리 가정을 맡기길래요? 누구 손에? 누구 손에? 주 예수님, 우리 가정을, 우리 가문을, 우리 손자들을, 우리 후대들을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 손에, 양손 양발에 세모받은 그 손에 맡기겠습니다. 주 예수여, 우리 가정을 받아주시고 우리 가문을 받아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받아주시고 내 영혼을 받아주시라고 스데반 같은 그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기도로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번 추석 명절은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신부의 옷을 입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